오 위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오 위는 뉴프라이드입니다. 어, 조회수가 천육백 회가 나왔어요. 자, 오늘 두 전문가께서 순위 종목에 대해서 뭐 매수, 매도, 유지 이렇게 세 개의 의견 중에서 한 가지를 제시해 주실 예정인데요. 자, 먼저 최현우 전문가부터 뉴프라이드에 대해서 어떤 전망 펼치실 건가요?
네, 뉴프라이드 뭐 좋은 종목이기도 하고 가장 언급이 됐던 종목, 특히 대마 관련으로 주목받았던 종목입니다. 근데 저는 요 의견에서 일단 의견은 매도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
네. 매도, 네.
왜 사유를 말씀드리면, 물론 이게 대마 관련 업체, 업체이고 뭐 대마 관련 업체들이 여럿 있고 가장 그 중에서 가장 큰 업체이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 첨생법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죠?
음. 네. 어.
첨단의료재생법이라고 있습니다.
네, 들어봤습니다.
예, 그게 이제 대마를 합법화한다, 뭐 이런 그 첨단의료재생법으로 이런 법, 법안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빠르게 처리한다, 이런 패스트트랙을 강조하고 있는데, 요 첨생법이라고 하는, 첨생법이라는 이슈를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육 년도부터 나온 겁니다.
네.
예, 되게 오래된 얘기고요.
음. 네.
이게 아직도 개, 법안이 계류 중이고 정권이 바뀌어도 그 법안 자체가 통과가 되지 못한 게 너무나도 아쉬운 부분이고, 이러한 부분이 이제 주가상으로 굉장히 모멘텀보다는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게 큽니다.
오. 네. 네네.
아직까지 의료용 대마에 대한 그 뚜렷한 의구심이나 그런 부분을 지울 수가 없는 게 마약 관련 안 좋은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, 사회 저변에 깔린 이런 마약 관련 안 좋은 이슈들이 의료용 대마를 좀 가로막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
뭐 물론 독일이나 콜롬비아나 스위스 같은 국-, 그 대표적인 그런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의료용 대마를 합-, 합법화하고 있고, 뉴프라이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런 마리화나 관련 업체로 이제 캐나다나 이쪽이나 해외 쪽에 진출을 활발히 하고 있지만 기업의 사이즈가 조금 약한 부분, 그리고 주가적으로 좀 상승 부분을 막-, 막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뭐 동종업계 관련된 좀 막종 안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.
네네. 네. 음.
뭐 바이오빌 같은 경우는 거래 정지가 되었고, 비슷한 오성첨단 소재 같은 업체들이나 이 뉴프라이드 같은 업체들이 시가총액이 오천억이 안 되는 굉장히 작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시장 형성이나 업황 형성에 굉장히 좀 가로막는 요인들이 많다고 보여지고 있고요.
네. 음. 어. 네. 음.
그나마 좀 다행인 부분은 자가치료용 대마 성분 의약품을 삼월 중에는 이제 수입을 허가한다고 합니다.
어.
그래서 그나마 조금 모멘텀이 있을 것 같고, 시장보다 좀 안 좋은 흐름이 많은 부분은 시장이 갈 때는 좀 덜 가는 부분이 있고, 안 좋을 때는 좀 그거에 맞춰서 더 빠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슈에 맞춰서 좀 급등하는 경우에 좀 비중을 조금씩 축소하시면서 매도를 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 매매하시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 음. 네, 뭐 최현우 전문가께서는 오 위 종목 뉴프라이드에 대해서 매도 의견을 제시를 해주셨는데요. 이영재 전문가께서는 어떤 의견이세요?
예전에 저희 제가 이제 다뤘던 종목인데 방송할 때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은 종목 다룰 때 이제 한 이쯤에 말씀 그 종목 상담이 와가지고 제 기억으로는 위아래 상단 놔두고 일단 박스권 유지하고 있으니까 한번 반등을 줄 거다.
네, 맞습니다. 네, 차트 한번 볼게요. 음. 네네.
형님들이 한번 시세를 줄 자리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고, 반등했을 때 저희가 이 윗꼬리에서 에이에스 방송을 해가지고 한 사천 원대 매도 의견을 드렸었던 종목이에요.
음. 네네.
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이 박스권 추세가 무너져 무조건 던지라 그랬어요. 혹시나 못 파신 분들은 실제로 이제 사천 원대 매도하라고 했을 때 대부분 매도를 했을 거라고 믿고 믿어 의심치 않으나 그 이후에 이제 또 사신 분들도 계시고 하겠지요.
음. 네네네. 음. 네.
근데 지금 흐름적으로 너무 안 좋아요.
음.
너무 흘러내리고 있고 현재 위치가 어느 위치냐면은 어, 하락 가속 구간이에요. 완전히 이제 만약에 한 저점 천구백 원대 전저점쯤에서 브레이크가 안 잡히면은 어, 완전히 골로 갈 수 있는 기술적 위치에 속해요.
네.
거기다가 어, 저희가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 그 다트 정도는 보고 계셔야 된다.
음.
어, 말씀드렸는데 지금 전환, 전환 가액 조정이라고 뭐 몇 회차 몇 회차 계속 나오잖아요. 이제 전환사채 물량들 계속 나오고 있고요. 거기다가 최근에 나온 게 유상증자 어, 얘기도 나와가지고 지금 다트에 보면 다 나옵니다, 여러분.
네네.
그래서 나비빌더 삼월, 삼월 이십일일이고 상장일이 사월 이일이고 이렇게 돼 있는데 어, 이게 상장 예정일에 가까울수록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지는 흐름이 나올 거거든요.
어.
이런 불확정성도 있고 계속 이제 주주의 주가 가치가 빠지는 구, 그 리스크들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일단 흐름 자체도 부러, 부러졌고요.
네.
흐름 자체가 부러졌다는 얘기는 일단 형님들이 앵간히 다 튀었다는 얘기예요, 사실은요. 그래서 저희도 뭐 사천오백 원 전고점도 아니고 사천 원대 일단은 털고 나오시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도 있고요.
음.
그다음에 추세가 다 빠졌는데 저도 지금이라도 어, 매도가 맞는 것 같아요.
네네.
왜냐면은 기술적으로 하락 가속 구간에 들어온 이상 일단은 던지고 판단을 해야지.
어.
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죠. 정말 이 종목이 좋으시다면은 천구백 원대 전저점 갔을 때 예를 들어서 이천 원에 던지고 천구백 원에 다시 한번 진입을 할지는 모르겠는데, 어, 물론 저는 솔직히 말해 천구백 원에 다 재진입도 아니고 종목, 좋은 종목 많은데 굳이 뭐 이런 걸 사시려고 하세요.
음. 네네. 어.
그래서 어, 제 생각에는 일단 던지시는 게 맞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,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유상증자 리스크 남아있는 이상 어, 이 종목 끌고 가시는 거는 어, 타당하지 않다 말씀드리고 어, 매도 의견 제시드리겠습니다.
음. 네. 네, 두 분 전문가께서 다 매도 의견을 주셨어요. 시장의 이슈에 따라서 하락폭도 큰 편이고 또 기술적으로도 좋지 않은 흐름들이 체크되기 때문에 오 위 종목 뉴프라이드 두 분 다 매도 의견 제시해 주셨습니다.